안녕하세요. 그 저번 수술 이후 일, 이 주차 재활기간 설명에 이어서 이번에는 삼, 사 주차 동안을 얘기해 볼게요. 일 년 전에 다쳤던 일을 그래도 어느 정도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당시에 재활 일기를 썼기 때문인데요. 시작할게요. 앞서 이 주차 딱 되고 나서 그 실밥을 뽑고 수술 후 이십이 일째 정도가 됐을 때는 별다른 특이사항 없이 계속 동일한 재활 운동만 했어요. 누워서 다리 들어 올려서 버티기 운동, 열감이 느껴지면 얼음찜질, 그리고 보조기 빼서 진짜 살짝 다리 어느 정도 구부려지는지 계속 매일매일 뭐 시간마다 확인해보고 뭐 이런 거였어요. 계속 구부리다 보면 어느 정도 각도에서 더 이상 안 구부려지거든요. 그냥 계속 확인하는 거죠. 서서 그 목발을 짚은 상태로 발을 살짝 디뎌 보기도 하고, 그때 통증이 안 느껴지면 오, 이게 지금 점점 좋아지고 있나 보다 이런 생각도 했고, 그 육 주 이후에 체중 부하는 과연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잘 걸을 수 있을까는 계속 염려는 언제나 갖고 있었고, 이십칠 일째 됐을 때도 그렇게 하루 루틴이 다르지 않았어요. 아침, 점심, 저녁 삼십 분씩 재활하고 열감 있을 때 얼음찜질. 그 돌이켜보면 이때 앉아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노력해서 뭔가 다양하게 좀 발전적인 뭐 자기 개발을 할 수 있었던 시간 같은데 그냥 흘려보내서 되게 아쉽더라고요. 근데 뭐 그때는 또 어쩔 수 없죠. 그냥 몸이 아프니까 뭘 하기도 싫고 하루 종일 누워만 있고 그냥 허리가 또 너무 아파오니까 또 더 뭐를 못 하겠더라고요. 어, 계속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만약 그때 다시 돌아가면 또 그때 또 뭐야, 뭐 킬링 타임을 하-, 이렇게 하는 용으로 뭐 영화를 보거나 게임하거나 뭐 이럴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몸이 아프더라도 어떻게 더 뭔가 정신력을 끌어올려 갖고 무슨 다른 공부나 자격증 공부나 이런 걸 할 수 있었지 않았나, 그냥 그런 생각들을 해봐요. 이제 당시에 또 그 저희 집에 그 빨간색 그 빛 나오는 그 적외선 기계 있잖아요. 그 한의원 같은 데 있는 거. 그거를 이제 조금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 그냥 뭔가 도움이 될까 해서 막 이렇게 쬐는데, 막 쬐다가 나중에 이제 의사쌤한테 물어보니까 그, 그건 별로 쬐는 게 좋, 좋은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 육 주 기간, 그리고 그 이후에도 무릎에는 그 부종이 꽤나 오랜 시간 있거든요. 한 육 개월 지나서 어느 날 딱 보니까 전혀 없더라고요. 근데 그 전에는 매일매일 확인하는데 계속 부어 있어요. 근데 그 부종을 없애려면은 이제 얼음, 얼음찜질을 계속 해야 돼요. 그 온찜질, 열찜질 말고요.
어, 이제 이, 이맘때쯤 음, 바로 호전되지 않는, 그러니까 하루하루 지나면서 조금씩 낫는 통증들이 있는데 어떤 몇 개의 통증들은 계속 그 가는 통증이 있었어요. 그 하나가 다리를 최대로 구부려 보려고 할 때 앞에가 딱 그 걸리면서 무릎 아래쪽 부분 전체가 감싸지면서 그 활시가 땡땡하게 당기고 있는 그 느낌이 들었어요. 그 활시의 줄이 굉장히 어, 탄력이 안 좋은 그런 거죠. 유연한 부드러운 그런 게 아니라 그 거북한 통증도 같이 수반하면서 또 무릎 양쪽에 그 힘줄 같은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저기를 다 누르면은 다 아팠어요. 별로 보통의 건측의 무릎들은 하나도 안 아픈 자리인데, 어, 이때부터 이제 무릎 전체를 다 계속 그 마사지를 하고 또 통증이 이렇게 있는 부위는 계속 마사지를 이렇게, 이렇게 이쪽 돌려주면서 통증을 없애려고 했어요. 어, 이 부분은 왜 통증이 생기지? 저 부분은 또 왜 통증이 생기는 거지? 또 계속 걱정하면서 계속 걱정만 죽어라 하는 거예요. 돌이켜보면 이제 수술 이후 한 육 개월 이상가량은 계속 경미하게나마 어떤 식으로든 그 통증이 유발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 통증도 대부분이 다 감당할 수 있는 정도라면은 아, 좀 어느 정도 그냥 갖고서 그냥 가는, 그냥 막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왜 아프지? 저기는 왜 아프지? 그냥 다 아픈 거예요. 그냥 그 살이 다 낫는 과정이니까. 그래서요, 이때로 다시 돌아가면은 그 통증을 대하는 자세를 너무 신경 쓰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낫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어, 다가갈 것 같아요. 물론 또 당시로 돌아가면 몸이 힘드니까 또 잘 안 되겠죠. 다 돌이켜보면 다 이렇게 결과론적인 얘기들이에요. 그 보조기를 찬 채로 목발로 서서 그 대퇴이두 다리 그 후면 쪽을 써갖고 다리를 살짝 뒤로 들어 올려 보면은 어, 힘이 들어가지더라고요. 약간 마네킹 다리를 붙여놓은 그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그 무릎 아래쪽에 종아리 쪽으로도 다리를 내가 어, 통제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니까 괜찮더라고요. 계속 나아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조금이나마 염려가 덜 하기도 하고, 이제 일 주 차에는 못하겠던 그런 자세들이 하나씩 나오니까 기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계속 내 다리가 아닌 느낌, 음, 계속 그게 있어요. 폼롤러 마사지도 많이 했는데 그 당연한 건데 봉합 부위들은 아무는 과정에서 어, 처음에 딱딱해져 있다가 시간이 점점 지나면 그 꿰맨 부분들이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이 딱딱한 부분들을 막 이렇게 그쪽이 계속 통증이 막 유발이 됩니다. 계속 만져주고 마사지 해주고 폼롤러로 통증을 버틸 수 있는 한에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통증이라면은 한에서 계속 마사지를 해주세요. 보통 마사지를 너무 빡세게 한 날에는 다음날 멍이 들어있기도 했는데 어, 통증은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전부 다 낫는 과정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풀어주려고 계속 했어요. 이제 삼십일 일째 정도에는 그 특이사항이 부종이 계속 있어서 얼음찜질을 이제 했어요. 열감이 없더라도 그냥 부종을 줄이려고 그 찜질을 했어요. 저는 이 부종을 줄이는 거에 대한 그 얼음찜질을 한 이 주차 때 이제 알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그런 걸 바로 수술 직후부터 꾸준하게 진행해 주시면은 더 빨리 회복한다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이때는 무릎 그 구부려 보면 굴곡이 구십 도까지 나오게 하더라고요. 활시위로 당기는 느낌, 그 활시위가 더 부드러워지는 그 느낌이 계속 조금씩 있게 돼요. 이제 긍정적으로 말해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상태라고 하고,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아직까지도 아, 그 활시위 통증은 아직까지도 있네, 언제까지 남아있을 셈이지, 이렇게 좀 짜증이 나는 상태고, 아, 그리고 참고사항이 저 같은 경우는 그 이제 무릎 바깥쪽 위쪽 그, 그 부분에 살이 튀어나와 있는 부위가 있는데, 그 부분을 의사쌤한테 물어보니까 연골판 그 봉합 두 땀 그 꿰맨 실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살 안에서 그 실들이 자연스럽게 녹아들면서 살도 이제 부드러워질 거예요. 이제 그런 거 있죠. 이 통증들이 어, 대부분의 곳들을 누르기 시작하면은 송곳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졌어요. 그 굴곡 운동할 때도 찌르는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 찌르는 느낌이 이제 이해가 안 되는데, 왜 통증이 뭐 욱신거리거나 뻐근함이 아니라 찌르는 통증일까 계속 고민이 들었고, 의사쌤은 그냥 대수롭지 않게 다양한 통증들이 있는 거니까 하루하루 나아지는 통증들이라면 그렇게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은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뭐 믿어야지 뭐. 이제 이때쯤 느꼈던 게 그 다친 부위 다리 전체의 너비가 그 특히 허벅지 전체 그 근육이 많이 빠진 게 육안으로 아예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 건측과 비교했을 때.
그래서 이제 현재는 이제 딱 일 년 정도가 지났는데 지금도 헬스장에서 이제 반바지를 보통 반바지도 걷고서 다리 운동 하잖아요. 저도 똑같이 하는데 레그 프레스나 레그 익스텐션하고 다리를 이제 좀 바지를 좀 이렇게 올릴라 치면은 그 다친 부위 다리는 다시 그 바지가 흘러내려요. 왼쪽 반바지 그 면감은 이게 다리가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어서 타이트하게 잡고 있는데 아직까지 차이가 있나 봐요. 그래서 웨이트 할 때도 뭐 나중에 그런 재활 뭐 운동 제가 뭐 하는지도 올려보고 싶은데 음, 아직까지도 이게 끌어올리려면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 그때 제가 이제 수기에 썼던 구절 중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냥 공감되는 차원에서 그 무릎이 한결 가벼워진 것은 느끼나 정상 보행까지는 어찌 될지 아직 잘 모르겠다. 한가, 한 번도 안 가본 길이라 두렵다. 요새는 아주 무기력하다. 뭐 이런 글귀가 있었는데, 아, 지금 현 시점에 와서 이런, 이런 감정 상태는 되게 안타깝죠. 그냥 결국 낫고 회복하는 건데, 아, 그땐 그랬네요. 예, 이상으로 사 주차까지 겪었던 재활 경험이었어요.